오늘은 십자가 고난, 십자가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4월 첫째 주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교회력으로 종려주일입니다. 다른 말로 고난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이번 주 금요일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에 수많은 군중들이 종려 가지 나무를 들고 예수님을 환영하였기 때문에 그것을 가리켜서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주간을 고난주간으로 우리가 한 주를 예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십자가로 가까이 나아가시는 것을 기념하며 보내는 것이 바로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은 이 십자가 사건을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으로 오셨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의 대속물로 드리기 위하여 이 땅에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십자가에서 죽기 위하여 이 땅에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정확한 여정을 가지고 목적지를 가지고 이제 마지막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 이번 주간에 있는 종려주일의 의미이고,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의 발걸음, 특별히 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죽으시는 장면을 나타낸 것이 바로 누가복음 23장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은 목적이 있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함이고, 그 목적은 다름이 아니라 성경 전체가 말하기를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셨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라는 것이 바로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목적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십자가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로 좀 주목하면서 보고 싶은 것은 주님의 고난이 우리의 무엇을 위함인지를 좀 보길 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고난을 당하셨다면 구체적으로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은 무엇이며 그 고난 가운데 나타난 우리를 향한 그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십자가의 고난은 많은 의미가 있고 많은 고난을 지셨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특별히 세 가지에 주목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장면 마지막 44절부터 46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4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가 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죽기 직전에 자연 만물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기 직전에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습니다. 갑자기 깜깜해졌습니다. 그것도 잠깐이 아니고 해가 빛을 잃고 6시부터 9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습니다. 여러분, 빛이 없는 세상을 상상해 본 적 있으십니까? 빛이 없는 삶에서 그것이 잠깐도 아니고 6시부터 9시까지 그런 오랜 기간 동안 어둠이 임하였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일어난 일들을 자연 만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에 나타나지 않지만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고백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 중에 첫 번째 고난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버리신 고난입니다. 하나님과 독생자이신 예수님, 완전한 삼위일체의 한 분이신 그 삼위의 하나님 중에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분리되고 단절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자연 만물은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예수 하나님, 그것이 예수님께서 겪으신 첫 번째 고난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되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님과 분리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결코 분리될 수 없는 하나님과 완전한 연합을 이루신 하나님과 분리됨은 하나님과 분리된 죄인인 우리에게 다가오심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다시 하나님께 이끌고 가시는, 연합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경험하신 첫 번째 고난은 하나님과의 완전한 단절이고, 그곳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단절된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하나님께 연합시키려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곳 가운데 나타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완전히 하나님과 단절되셔 단절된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과 완전한 연합을 이루게 하신 것이 바로 십자가에서 경험한 첫 번째 고난이시며 그 고난을 통하여 드러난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됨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단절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연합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온 땅의 어둠이 임한 후에 45절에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것을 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성소의 휘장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르는 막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단절된 막이 바로 휘장입니다. 그런데 이 휘장이 주님께서 하나님과 단절됨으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한가운데가 찢어지고 길이 열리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단절됨, 예수님과 하나님의 단절됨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연합되는 길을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을 이 성막에 나타난 휘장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고난주간을 보내시면서 우리의 과거에 하나님과의 단절되었던 죄악의 삶, 그러나 주님께서 하나님과 단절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을 묵상하시며 주의 고난에 감사하고 주의 고난에 동참하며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께 연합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십자가에 나타나신 첫 번째 고난, 주님과 완전히 분리된 예수님의 고난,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과 함께 연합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단절된 첫 번째 예수님의 고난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것, 두 번째 내용은 무엇이냐면 바로 사람들의 배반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수많은 군중들이 모여서 주님을 향하여서 종려가지 나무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왕이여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을 왕으로 환호했던 장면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입성을 환영했습니다. 환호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정말 진정한 왕이시다라는 것을 모두가 고백했습니다. 그렇게 고백한 지 채 일주일도 되지 않아 사람들이 그들을 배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동일한 23장의 22절 말씀 보면 빌라도가 재판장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23절에 백성이 얘기합니다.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불과 며칠 만에 사람들의 태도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그들이 환호하고 소리치던 그들이 맞았는지 의심될 정도로 이제는 모두가 다 큰 소리로 외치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라고 소리를 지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의 배반이 바로 주님께서 당하신 두 번째 고난입니다. 사람들의 배반뿐만이 아니라 3년 동안 함께했던 사랑하는 제자들의 배반도 그 배반에 포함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실 때 제자 중 한 명도 주님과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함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제자 중 한 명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게 됩니다. 제자 중 하나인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나이 어린 여자에게서도 두려움을 느끼며 부인하게 됩니다. 철저한 배반을 경험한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경험하신 두 번째 사람들, 제자들의 배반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사람에게 배반당해 본 적 있으십니까? 믿었던 사람에게 배반을 당하거나 용납당하지 못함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사람이 경험하게 되는 이 땅에서 가장 큰 내면의 상처가 바로 사람에게 받는 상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외부의 그 어떠한 일에도 자기 목숨을 끊으려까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에게 상처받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생명을 끊는 그런 위험한 결정까지 이르게 되는 것을 보면서 이 사람에게 배반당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상처인지를 알려주게 됩니다. 예수님도 동일하게 이 두 번째 고난, 사람들에게 배반당하는 고난을 경험하게 되셨습니다. 사람에게 고난 당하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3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배반을 당한 예수님께서 하신 고백이 무엇이냐면 용서를 선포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경험한 두 번째 고난이 사람들에게 배반당한 고난이라면 그 배반당하신 고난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용서는 우리에게 또 다른 사랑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로 하여금 이제는 우리도 용서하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라는 그 예수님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배반한 우리가 용서함을 받게 되었고, 용서함을 받은 자는 이제 용서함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로부터 용서받았다라는 것을 경험한 사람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배반당하고 배신당하고 상처받은 채로 상처받으면 또 상처 주고 또 상처받으면 또 상처 주는 이런 악순환의 연속에서 예수님께서 그 배반의 정중앙에서 모든 배반을 짊어지시고 그 고난을 짊어지시고 배반을 끝내시며 용서를 선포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나타난 두 번째 예수님께서 경험한 십자가의 고난, 그리고 우리에게 용서가 시작되는 십자가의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사람에게로부터 상처받은 경험이 있을 줄 압니다. 어떤 분들은 굉장히 심한 믿는 자에게 상처받고 배반당한 일들이 있어서 생각하면 할수록 속이 깎아지며 죽기보다 더한 고통, 그런 생각들이 있을 줄 압니다. 하지만 예수님도 그런 배반을 당하셨지만 그 배반 속 끝에서 용서를 선포하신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제 더 이상 상처가 결론이 아니고 배반당한 것이 결론이 아니고 우리도 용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신 주님을 묵상하며 배반당한 것을 결론 삼지 마시고 다시 한번 용서하는 것을 시작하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먼저 그렇게 우리를 용서하셨고 우리가 그렇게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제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용서가 우리의 결론이 되는 귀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이 하나님과의 단절됨이 있으셨고 사람들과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배반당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셨던 것, 그것이 두 번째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이라면 마지막 고난은 바로 육체의 고난이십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고난을, 주님께서 당하신 육체의 고난을 보게 될 때에 여러분, 십자가는 그냥 단순히 주님께서 죽으셨다 그렇게 표현될 수 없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많은 육체적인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먼저 빌라도를 통하여서 밤새 신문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신문을 당한 후에 군인들에게 끌려가서 옷 벗김을 당하는 수치를 경험하셨습니다. 옷을 완전히 벗김을 당하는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끌려가셔서 홍포를 입으시고 이제는 채찍에 맞으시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채찍에 그냥 맞으신 것이 아니라 쇠고랑이 끝에 달려있는 채찍이 예수님의 살에 박혀서 채찍을 당기게 되면 살점이 뜯어져 나가는 육체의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게 되어서 머리에 구멍이나 피가 흘리는 육체의 고난을 당하게 되셨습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 골고다 언덕, 십자가 언덕까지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게 되는 육체의 고난을 또 짊어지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에 병사들에 의하여서 창에 몸이 꿰뚫려 모든 물과 피를 쏟는 육체의 고난을 경험하게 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경험하시게 되는 세 번째 고난, 바로 육체의 고난입니다. 십자가는 여러분 바로 죽이는 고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실 때 좌우 양편에 강도들이 같이 못 박힘을 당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만 먼저 죽임 당하셨습니다. 그만큼 육체의 고난이 극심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자가 형벌은 죽이는, 즉사시키는 형벌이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매달아서 육체의 고난을 충분히 끝까지 경험하다가 말려 죽이는 것이 바로 십자가 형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렇게 오랜 시간 가지 않아서 그 십자가 위에서 먼저 일찍 죽으셨습니다. 바로 이유는 하나입니다. 육체의 고난이 극심한 고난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주님께서 경험하신 이 육체의 고난이 극심함이 도대체 이유가 무엇입니까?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는 것을 보면 이사야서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의 고난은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악, 우리의 평화, 우리의 나음, 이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십자가에서 경험하신 육체의 고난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냥 죽지 않으셨습니다. 멸시와 고초와 수치와 모든 물과 피, 살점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다 우리의 죄악과 허물과 평화와 나음을 위하여서라고 얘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의 죄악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세상의 인생에 살면서 죄를 몇 번 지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를 몇 번 짓습니까? 동일한 죄만 해도 끝도 없이 지는데, 동일한 죄 말고 죄의 종류를 따지면 눈으로 짓는 죄, 입으로 짓는 죄, 손으로 짓는 죄, 마음으로 짓는 죄, 수많은 죄를 여러분 다 카운트하면 그 죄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내 하나 인생에도 그렇게 많은데 우리 모두의 죄를 합하면 또 얼마나 많겠습니까? 우리 모두뿐만이 아니라 창세부터 시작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모으면 여러분, 그 죄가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육체의 고난을 그렇게 무수히 많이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실 만한 육체의 고난을 받으심은 그만큼 우리 모든 죄를 그것 가운데 담당하심을 의미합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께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수치와 조롱과 멸시와 살점과 피와 물 모든 것을 쏟는 그런 육체적 고난은 우리의 죄 중 그 어느 하나라도 빠뜨리지 않고 모든 죄를 담당하심을, 그 육체에 담당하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경험하신 육체의 고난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우리의 죄 중에 그 어느 하나도 남김없이 모든 것을 다 담당하신 것이 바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담당하신 고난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죄를 우리가 드러내도 주님, 제가 이런 죄도 지었습니다. 주님, 혹 이런 죄도 주님 제가 이렇게 지었습니다라고 할지라도 주님 우리에게 십자가에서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죄를 내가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였다. 내가 내 몸에, 내 육체에 너의 그 모든 죄를 다 담당하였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경험하신 육체의 고난, 바로 세 번째 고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육체의 고난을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용서함을 받은 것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다 담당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죄를 바라보며 그 죄마저도 주님의 몸에 지으셨음을 이 한 주간 좀 묵상하시면서 육체의 고난을 당하신 주님의 고통이 그냥 고통으로 우리에게 고백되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 고통으로 말미암아, 거기까지 가시는 고통으로 말미암아, 그것까지 경험하는 고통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남김없이 용서함 받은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과 단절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연합되는 은혜가 열렸습니다. 주님께서 사람들과 제자들에게 배반당하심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배반당하고 상처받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용서하는 인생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그냥 죽으신 것이 아니라 모든 육체의 그런 찔림, 모든 상함, 그런 육체의 고난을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하나도 남김없이 다 담당되어서 용서받았습니다. 우리가 이 고난 주간을 당하면서 한 주간을 보내시면서 하나님과 더 깊은 연합이 경험되어지며 용서가 우리의 결론이 되어지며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은 죄사함의 자유가 저와 여러분에게 경험되어지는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을 우리에게 또 허락하셔서 늘 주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감사하였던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더 깊은 묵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가 묵상하길 원합니다. 우리 때문에 주님과 하나님과 단절되셨고 우리 때문에 사람들에게 배반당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상처받은 주님의 고난을 보고 우리 때문에 모든 물과 피를 쏟으며 수치와 조롱을 당하며 채찍에 맞으시며 가시관에 머리에 씌우신 그 모든 주님의 육체의 고난을 보며 주님의 고난이 다 우리를 위한 주의 사랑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하나님과 단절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배반당하심에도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상처받는 인생이 아니라 용서하는 인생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육체의 모든 질고를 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하나도 남김없이 용서함 받았습니다. 우리가 그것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우리가 그것으로 인하여 감격하는 한 주가 되게 하셔서 십자가 고난, 우리를 향하신 십자가 사랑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